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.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. 요한복음 팔 장 이십구 절 말씀. 나의 찬양, 나의 사랑이 되시는 아버지를 찬양합니다. 어제의 모든 풀리지 않은 문제로 인하여 감사합니다. 오늘 주님 앞에 더 가까이 가는 징검다리가 되게 하소서. 나의 걱정 하나에 한 걸음 더 나아가고 나의 번민 하나에 두 걸음 더 가까이 가겠습니다. 나의 고독 하나에 주님의 품에 와락안기겠습니다. 주님과 가까워질 수 있다면 이보다 더 큰 은혜가 없습니다. 나의 현재 모습이 어떠하든지 사랑하시는 아버지를 찬양합니다. 그래서 나는 오늘도 소망이 있습니다. 아버지께 달려갑니다. 오늘 나의 사는 모든 곳에서 아버지를 찾으며 붙쫓아가겠습니다. 주님 품 안에 달려들어가 동행하는 하루 되게 하소서. 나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